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제시 안녕하세요 네잘 지냈죠? 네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? 네잘지냈죠 식사하셨습니까? 먹어야죠 뭐 이제 가서 아직 안 드셨어요? 네 어, 뮤지컬 잘 진행되시죠? 네 한번 보러 오실래요? 아예 네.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 <웃음> 아유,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<laughs>

바이바이. <laughs> 리기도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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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요. 너무, 감사합니다. 너무, 감사합니다. 너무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. 감사합니다. <목소리도> 따라, 들어가, 따라 들어가셔도 요 따라 들어가셔도 요